시신 발견 현장 인근, 가로등 하나 없는 외진길 한가운데 서 있던 어떤 남자. 담배가게로 데려다 달라고 해서 담배가게 앞에 데려다 줬더니 담배를 하나 구입하고는 원래의 외진길 한가운데 자신이 탔던 그 자리에 내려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길에 내려줬더니 그 외진길 한복판에 그대로 서 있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오늘의 사건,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 년 오월 이십이일 밤 일어난 사건이었죠. 영주 지역에서 활동하던 개인택시 기사가 살해된 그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아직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사건을 시간별로 따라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휴대폰으로 걸려온 전화를 받고 상주시까지 가겠다는 손님을 태우러 갑니다. 받으러 가죠. 영주시 가흥동에 소재한 소백파크 관광호텔이라는 곳으로 차를 몰고 갑니다. 오후 열한 시 사십 분이었죠. 늦은 밤이죠. 같은 영주시에서 택시 운전을 하던 조카를 그 호텔 앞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김 씨는 이때 이야기하죠. 조카에게 상주시로 가는 손님을 기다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후 열한 시 사십일 분 조카와 헤어지고 난 뒤 김 씨는 경적을 울리게 됩니다. 빵빵 하고 손님을 부르는 경적을 울리게 되죠. 이때 호텔 직원이 나옵니다. 호텔 직원이 나와서 무슨 일이냐. 그러자 김 씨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호텔에서 나온다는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나오지 않는다. 이때 그 손님은 김 씨를 지켜보고 있었을까요? 김 씨의 휴대폰으로 그때 전화가 오게 됩니다. 통화 후 김 씨는 호텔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손님이 약속한 장소를 바꿔서 그 장소로 이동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겠죠. 이제 오월 이십삼일이 되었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요. 아마도 김 씨는 범인을 태웠을 것으로 추정되는 시간이며 영주 시내 쪽에서 탑승하지 않았을까 추정합니다. 김 씨는 영주시에서 상주시 방향으로 나가는 길목의 엘피지 충전소에서 가스를 충전하는 것이 포착됩니다. 가스를 대량 충전했죠. 대량으로 충전한 것으로 보았을 때 장거리 운전을 계획한 것으로 보여지죠. 김 씨가 엘피지 가스 충전 후 사건 현장까지 가는 길에는 예천, 문경을 거치면서 과속 카메라가 있는 곳을 제외하고는 속력을 내었을 것이다 라고 가정하게 되죠. 택시 하시는 분들 카메라가 어디 어디 있는지 많이 알고 있죠. 게다가 뭐 내비를 사용한다면 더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장거리니까 속력도 내었겠죠. 새벽 한 시쯤에 사건 현장에 도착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오전 한 시에서 한 시 십 분 사이.
김 씨가 위험을 감지하고 범인으로부터 도망치려고 했을 것이고 얼마 가지 않아 범인이 휘두른 흉기에 맞았을 것으로 추정되죠. 오전 한 시 십이 분입니다. 김 씨의 휴대폰으로 일일구로 전화가 걸려오게 됩니다. 연결이 됩니다. 대원이, 일일구 대원이 전화를 받았지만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전화가 끊어지고 일일구 대원은 다시 김 씨의 번호로 전화를 합니다. 전화 연결을 시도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상주시의 한 외진 마을에서 김 씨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그렇게 경찰에 신고가 들어오게 됩니다. 피해자의 시신이 발견된 곳은 상주시 내서면 능암리 땡땡마을 일대입니다. 주위 인구가 칠십 명 남짓하기 때문에 상주시에서도 아주 외진 마을이었고 그 마을에서도 그 사건이 일어난 곳은 외진 길이라고 합니다. 외진 마을 또 외진 길. 그 길은 근처의 감농장에서 일하는 사람 몇 명 말고는 마을 사람들도 가지 않는 길이라고 합니다. 주민들은 상주 사람이 아니라면 알기 어려운 장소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네요. 이 사건 현장에서 피해자가 운전하면서 신던 슬리퍼 한 짝이 발견되었고 거기서 다시 또 몇 미터 가서 피해자가 평소 착용하던 안경이 떨어져 있었고 또다시 몇 미터 떨어져서 혈흔이 묻은 돌이 발견되었습니다. 거기서 또 몇 미터 갑니다. 그곳에서는 피해자의 시신이 발견되었죠. 결국 공격하던 가해자를 피해서 도망을 치면서 피해자의 물건을 하나 둘씩 떨어뜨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이로 미루어 볼 때 피해자가 손님을 태우고 상주시의 목적지로 가던 중 마을을 지나서 더 깊은 인적이 없는 곳으로 향하자 꺼림칙한 생각에 위협을 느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에 범인이 생각보다 빨리 피해자에게 본색을 드러내게 되고 그렇게 위협을 했겠죠. 그 위협에서 도피하기 위해서 피해자가 택시를 멈추고 차에서 내려서 도망치기 시작한 것으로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그 상황에서 그야말로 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도망친 것으로 보이는데 현장의 상황과 피해자의 시신에 남아있는 흔적이 이것을 증명하고 있었죠. 피해자의 몸 곳곳에 긁히거나 쓸린 상처가 남아있었고 손등에는 범인의 칼을 막은 것으로 보이는 방어흔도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범인에게 붙잡혔고 제압당했고 살해당한 것이었죠. 특이하게도 일반적으로 칼에 찔린 피해자들이 보이는 손바닥의 상처는 없었습니다. 이런 상처는 보통 칼에 찔린 피해자가 범인의 칼부림을 막기 위해서 자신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칼을 붙잡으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피해자는 손바닥에 이런 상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로 추정되는 것은 이마의 상처입니다. 피해자의 이마에 상처가 있었는데 아마도 범인이 손에 잡히는 돌로, 주위에 있던 돌로 피해자의 이마를 내리쳤거나 주먹 혹은 발로 피해자의 이마를 강타해서 피해자가 의식이 혼미한 상황, 네, 이때 칼로 찌른 것이 아닌가라고 보았습니다. 즉, 범인이 김 씨를 제압하는 데 사용한 흉기는 근처에서 집어들은 돌멩이라고 추정되는 것이었죠. 이후 제압된 김 씨를 살해하는 데 사용한 흉기는 준비해둔 칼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처에 있던 돌, 피 묻은 뾰족한 돌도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김 씨는 그렇게 칼에 세 번 찔렸고 그중 치명상은 복부의 자창, 즉사하진 않았고 과다출혈로 사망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때 사용된 칼은 특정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다목적 칼이 아니었을까. 사건이 벌어진 시간으로 추정되는 새벽 한 시 십이 분경 김 씨의 휴대전화로 일일구에 전화가 연결되었었죠. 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일일구에서 김 씨의 번호로 다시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았죠. 만일 김 씨가 단순히 범인에게 위협만 느꼈을 뿐 아직 부상을 입지 않은 상태였다면 일일구가 아닌 일일이로 전화를 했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김 씨는 한 시 십이 분에 이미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고 마지막 힘을 다해서 일일구 통화 버튼을 누른 것이 아닐까. 그 후에 직후 정신을 잃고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택시의 이동 동선. 엘피지 충전소에서 상주로 오기까지 택시는 과속 단속 카메라에 찍히지 않았습니다. 과속 단속에 걸리지 않는 선에서 살해 현장까지 최대한 빨리 왔다고 가정했을 때 예상 도착 시간은 대략 한 시 오 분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범인은 피해자를 제압하고 칼로 찌른 뒤 생사도 확인하지 않고 황급하게 떠난 것이 아닌가. 아주 순식간에 범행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이렇게 김 씨의 시신을 발견하고 신원을 확인한 경찰은 김 씨의 택시를 수배하게 되죠. 택시는 다음 날 발견되게 됩니다. 이 택시가 발견된 곳은 안동역 안동터미널과 이 분 거리에 있는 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파일러들은 이렇게 보았죠. 택시가 안동역 인근에서 발견된 것을 볼 때 범인은 안동과 연고가 있는 사람은 아닐 것이다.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 아마도 의도적으로 안동에 택시를 버려둔 것일 것이다. 자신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이 피해자의 택시를 이용해도 되는데 사용하지 않았죠. 그냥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즉, 범인은 택시에서 내린 직후 안동역에서 다른 교통수단을 타고 연고지로 돌아갔을 가능성이 높고 그 교통수단은 안동에서 그날 새벽 두 시, 새벽 두 시 이십 분에 출발하는 청량리행 열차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그 택시 안에서 시신 근처에 있던 슬리퍼의 반대짝이 발견되었습니다. 결국 김 씨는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범인에게서 황급히 도망친 것으로 보여지죠. 또 범인은 택시 안을 구석구석 닦았습니다. 수사 당시 별다른 증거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후 기술이 발전한 최근에 와서 쪽지문 몇 개가 다시 발견되기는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택시 안에서는 현금 이만 원이 발견되었는데 당시 택시 기사의 하루 영업금, 회사에 집어넣는 사납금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돈은 범인이 가져간 것으로 추정되죠. 이 이만 원은 범인이 찾지 못해서, 범인 눈에 띄지 못해서 못 가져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범인은 김 씨를 살해하고 안동으로 향하던 중 한 가지 실수를 하게 됩니다. 과속을 하다가 상주시 외서면 연봉리 삼 번 국도상에서 과속 단속 카메라에 얼굴이 찍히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과-, 단속 과속 카메라는 사람의 얼굴이 아닌 번호판을 찍기 위한 것이죠. 사진 화질이 좋지 않습니다. 네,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범인이 남자이며 체격이 큰 편이고 모자와 안경을 썼으며 턱수염이 있는 것 같다 정도이죠. 하지만 이 턱수염은 이후 추가 수사에서 아마도 음영, 그림자로 인해서 생긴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때 특이하게도 범인은 자신의 목숨은 귀하다고 생각했는지 안전벨트를 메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운전자는 물론 전좌석에 안전벨트를 매는 것이 네, 법제화되었죠. 상식이었지만 사건 때인 이천삼 년쯤에는 운전자들도 안전벨트를 별로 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방금 자기가 사람을 죽여놓고 차를 몰면서 아주 침착하게 안전벨트를 매고 있습니다. 특이하죠. 이에 대해 프로파일러들은 범인은 자기 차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거나 운전을 할 일이 많은 사람이라서 이 안전벨트 매는 것이 이미 습관화된 평소에 운전 습관이 나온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범인의 뒤에 보이는 검은 음영, 이것은 또 다른 사람이 아닌 것이냐라는 네, 추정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또 다른 범행 공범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노이즈일 가능성도 높아서 범인이 두 명이다라고 할 근거는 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이 사건은 일반적인 택시 강도와는 차이가 많다고 합니다. 돈을 가져간 것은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택시 강도라고 하면 기사만 살해한 뒤 아니면 뭐 폭행한 뒤 돈만 챙겨서 택시를 버리고 도주하게 되죠. 그리고 기사들이 영업을 해서 어느 정도 현금을 모아놨을 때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범인이 노린 것이 정말 하루 영업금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라면 몇 시간 전부터 피해자와 접촉을 해서 약속 장소까지 바꿔가면서 불러내고 굳이, 굳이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상주까지 데려가서 살해할 이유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안동까지 차를 몰고 갔습니다. 거기서 다시 기차를 타는 거. 네. 너무 공이 많이 들고 시간과 공, 돈, 네. 너무 많이 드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즉, 범행의 계획성과 치밀성을 보게 되면 범인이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십만 원보다 훨씬 더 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김 씨가 청부살인을 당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김 씨의 주변 환경을 한번 볼까요? 김 씨는 자신이 소속된 콜택시 회사의 영업 방침을 어겨가면서 몰래 손님들에게 명함을 돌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기사들이 직접 연락처를 돌리는 것, 자기의 명함을 돌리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데 돌렸다는 이야기죠. 콜택시 회사 입장에서는 콜택시를 부르는 고객들이 회사를 통하지 않고 직접 기사와 연락해서 택시를 부르면 수수료를 네, 수익금 놓치게 되죠. 이날도 회사 측에서는 김 씨에게 콜을 연결해 준 적이 없다고 합니다. 범인은 김 씨의 연락처로 직접 택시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김 씨는 범인의 콜을 받고 약 한 시간을 기다렸죠. 호텔 앞에서. 전혀 모르는 사람을 한 시간이나 기다렸을까. 이를 통해서 범인이 김 씨와 기존부터 안면에 있는 지인이라는 추정을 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 김 씨는 회사 방침을 어길 정도로 돈을 벌기 위해서 악착같이 노력하던 사람은 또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 이 부분이 좀 이상하죠? 서로 맞지 않고 있죠? 범인이 약속 장소를 바꾸어 가면서 한 시간씩 김 씨를 기다리게 한 이유는 김 씨가 자신의 지시에 따라서 상주의 외딴 곳까지, 외딴 사건 현장까지 따라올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시험을 해보기 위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추측도 나왔다고 합니다. 프로파일러들은 범인과 김 씨는 편면식 관계일 것이다 라고 말하죠. 즉, 김 씨는 범인을 잘 모르지만 범인은 원래부터 살인 청부를 받았거나 명함을 보고 알았거나 김 씨를 알고 있었고 다른 아무 택시가 아닌 김 씨를 노리고 접근했다라고 보기도 했습니다. 서로 생각, 이야기가 갈리고 있죠. 보는 관점. 경찰은 피해자의 택시를 자주 이용하던 단골 고객 중에서 유모 씨라는 사람을 주목했는데 이 사람은 상주시에서 영주시로 이사를 온 사채업자 출신으로 도박에 빠져서 카지노에서 돈을 많이 잃었다고 합니다. 영주의 택시기사 중에서 여럿이 그를 태우고 영주와 카지노를 왕복한 적이 있었는데 피해자도 그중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기사들과 달리 이 유모 씨와 피해자는 친분이 좀 남달랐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이 유모 씨를 외상으로 교통비를 받지 않고 카지노까지 태워준 적도 있는가 하면 카지노에서 돈을 탕진하고 돌아온 날에는 피해자가 유모 씨에게 밥을 사준 적도 있다고 합니다. 당시 피해자는 새로 집을 짓고 있었는데 이 유모 씨에게 그 일을 맡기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피해자의 택시 콘솔 박스에서 메모가 하나 발견되었는데 숫자가 빼곡히 적힌 이 메모에는 나중에 확인을 해봤더니 유모 씨의 채무 영수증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이 영수증에 의하면 유모 씨의 정체를 모르는 어떤 제삼의 인물에게 수백만 원을 빌렸다가 갚았다는 것.
문제는 왜 유모 씨의 채무 영수증이 피해자의 택시에서 발견되느냐 하는 문제이죠. 추정을 해보자면 피해자와 유모 씨 그리고 정체불명의 이 채무자 세 사람이 서로 얽혀있는 것은 아닌가. 예를 들어서 급전이 필요해진 유모 씨가 친분이 있던 피해자에게 융통, 돈의 융통을 부탁했고, 그러나 돈이 없던 피해자가 자신이 아는 또 다른 제삼의 인물을 연결해서 자신이 보증을 서고 유 씨에게 돈을 빌려주게 주선을 해주었던 것은 아닐까. 이렇게 본다면 피해자의 택시에서 유모 씨의 채무 영수증이 발견된 이유를 해명할 수 있게 되죠. 게다가 이 유모 씨의 사무실은 범인이 피해자에게 전화를 건 공중전화가 있는 우체국과도 매우 가까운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있죠. 이 범인은 휴대전화로 운전자 이 김 씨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공중전화를 이용해서 전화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추적하지 못한 것이죠. 어쨌든 경찰은 유모 씨를 추궁했으나 사건과 연결되었다는 증거를 찾지 못해서 용의선상에서 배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사건 뒤의 이야기들. 당시 상주 인근에서 일하던 어느 택시기사분이 사건 당일 이상한 손님을 태웠다고 알려왔죠. 시신 발견 현장 인근 가로등 하나 없는 외진길 한가운데 서 있던 어떤 남자. 그 남자가 택시를 세웠는데 담배가게로 데려다 달라고 해서 담배가게 앞에 데려다 줬더니 담배를 하나 구입하고는 다시 차에 타서 원래의 외진길 한가운데 자신이 탔던 그 자리에 내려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길에 내려줬더니 그 외진길 한복판에 그대로 서 있었다고 합니다. 이 택시기사는 사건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 손님이 범인일 것이다 라고 혼자 짐작했다고 하네요. 그는 과속 단속 카메라에 찍힌 범인의 얼굴을 보고 그 손님과 매우 유사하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죠. 그렇게 이 사건은 장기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이천오 년 유력 용의자가 등장했지만 그 역시 증거 부족으로 무혐의로 판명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공소시효 폐지와 함께 재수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흉기, 범인의 유전자, 지문, 족적 등등 모든 단서가 다시 분석되긴 했지만 여전히 실마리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과학수사로도 잡히지 않는다면 이것은 분명 누군가가 정말 치밀하게 설계한 범죄일 수 있다. 이천삼 년 어느 날 밤 택시기사는 어둠 속에서 그렇게 사라져갔습니다. 그의 마지막 여정이 향한 곳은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를 죽인 자는 어딘가를 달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피해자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의 사건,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